지금 전선 꼬임기인데요. 여기 보시면 많은 분들이 이제 문의를 해갖고 제가 한번 문의사항을 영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은 이 구멍이 5개가 있어요. 근데 이 구멍보다 전선이 두껍게 되면 껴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 전선은 뭐냐면 배선용 라인을 깔 때 가장 많이 쓰는 2.5 스퀘어 전선이에요. 2.5 스퀘어인데 2.5 스퀘어 전선이 이렇게 넣었을 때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이즈를 재보면 전선 하나 들어가는 게 약 5mm 정도 됩니다. 외경이 약 5mm 정도 되고, 이 전선은 3.5mm 정도 돼요. 3.5mm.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2.5 스퀘어 전선은 다 활용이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근데 하실 때 피복을 적당히 이렇게 벗겨 놓으시고, 여기는 총 이 구멍만큼 5개가 들어갈 수 있는데요. 일단 가운데 하나 꼽으시고, 자, 일단은 드릴에 장착을 하겠습니다. 가운데 하나 꼽으시고, 그 다음에 옆에 또 옆에다 꼽으신 다음에, 지금은 제가 전선이 끊어져 있어서 손으로 잡지 않고 이런 벤치 같은 걸로 잡으셔야 돼요. 잡고 뒤를 돌리면 순간적으로 이렇게 감깁니다. 그리고 이런 상태로 해서 전기 테이프를 감아주시고 활용을 하시면 되십니다. 근데 요거는 일반 우리가 쓰는 임팩에는 안 들어갑니다. 구멍이 좀 커요. 그래서 드릴을 활용하시거나 요 사이즈 되는 거를 활용하시는데, 우리가 쓰는 일반적으로 임팩으로 돌리면 요런 사이즈가 일반적으로 임팩에 돌릴 때 이렇게 끼는 제품인데 임팩에는 안 됩니다. 반드시 드릴로 하셔야 되고, 사이즈가 이렇게 돼요.